포도나무 안쪽에 빨간 딸기도 있고 요것도 있고요. 요거 빨간 꽃이 많이 달린 요거요. <laughs> 요게 궁금한 꽃님이 계셔서, 음? 요게 아 크리스마스 릴리라고 했는데 얘가 프린스 릴리더라고요. 이게 요거 꽃이 틀리지만 똑같이 생긴 이런 게 화원에서 보니까 이름이 프린스 릴리였어요. 이게 이렇게 어. 여름, 여름꽃인가 봐. 여름에 이렇게 피는 거 보니까 여기 지금 씨를 맺었어요. 이렇게 음. 씨 연글어서 가는 중. 어떤가 보려고 씨로 하는 건지. 이거 밑에가 이거 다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물러서 죽기도 하네. 이게 완전히 이게 뿌리 뿌리 두 뿌리 갖고 와가지고 엄청 많이 이게 번진 건데, 응? 이렇게 물르기도 하네. 아이고, 음. 여름에 너무 뜨거워서 어, 이렇게, 음. 여기 여기 빨간 꽃 많이 나오 핀 거 이건 밖에 없는 것 같아. 응? 포도나무 아래 이렇게 포도나무 아래 빨간 꽃 이거 많이 요거 있고요. 음, 나도 처음 키워보는 거고. 이렇게 아니면은 요거 하려나? 하려나도 빨간 꽃인데 많이 피는 거. 이거 씨, 씨 요렇게 어, 받아가지고 떨어지는 걸 방지하려고 다가 던져놨는데 이렇게 이 층에 화분에다가 꼽아놔야 되겠다. 요건 하나만 있어도 막 넘쳐요. 음. 이렇게 씨 보, 하려나? 하려나도 빨간 꽃이니까. 어. 근데 궁금한 건 이거는 흔한 거고, 어, 한국의 주황색 하려나? 음, 이렇게 씨에서 이 층 화분에다가 던져 놓으면 되고, 여기 프린스 릴리 이렇게 이뻐요, 이뻐. 이렇게 음, 백합 같기도 하고 모양이 모양이 백합 같기도 하고. 음.
좋아요. 이렇게 그래서 비 오는데 한 번 더 나와봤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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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이거 제라늄. 음, 포도나무가, 포도가 다 익었는데 떨어진 건지 따먹은 건지, 포솜이 맛있는 과일 있으면 따먹으러 오니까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내일부터 다시 아 큐알코드 확인하고 마스크 다시 하래요. 큰일 났다. 어, 어, 어떡해, 어떡해. 어, 어떡해, 어떡해. 그걸 잠깐 본다, 돌려본다는 게 완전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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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이고, 씨. 아, 미안해. 미안해. 음, 그거 돌려본다는데, 그게 어떡해. 그래도 괜찮네. 아, 다행이야. 이게 양란. 이런 게 다 양란 덴드로비움. 꽃이 다 피고 진 거. 본래 양란을 좋아해요. 네, 와, 흙, 흙이 없네. 흙, 흙 넣어줘야 되겠다. 어, 미안해, 미안해. 에이, 에이. 요거 포도나무, 요거 포도나무 안쪽에 빨간 꽃이요. 요거, 어, 요거 그게, 에, 이게 샤워 베고니아라고 하는데 꽃이 달라요. 샤워는 꽃이 이거 좀 짧고 땡글땡글 하더라고. 샤베트도 아니고 샤워. 이렇게 베고니아. 잠깐만요. 요게 본 모습. 요게 구근이 이 감자 이런 게 겨울에 이게 굴러다녀 가지고 이게 도대체 뭐지? 이 구근 감자 같은 게 이게 작년에 이거를 두 개가 굉장히 컸었어요. 이렇게 한 오륙십 이만큼. 그래서 이, 이만큼 해서 크리스마스 트리 대신으로 너무 이뻤는데 올해 하얀 게 조금 부실하네. 이렇게 해가 안 나서 어, 묶어줘야 되겠다. 이게 하, 빨간 거하고 하얀 거 베고니아. 이게 이게 샤베트도 아니고 샤워, 샤워 베고니아라고 하는데 꽃이 달라요. 이름은 몰라. <laughs> 베고니아, 베고니아. 이게 굴러다니는 거를 버릴까 하다가 안 버리고 놔둬봤어요. 궁금해서. 그랬더니 새싹이 나오고, 요게 한 달 전에, 두 달 전에 이게 아마 글이 있을 거예요. 베고니아, 이게 구근이 베고니아일까요? 라고 했던가? 그거예요. 베고니아. 음, 꽃이 이렇게 정말 풍성해서 이렇게 요걸 좀 세워주면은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굉장히 이쁜 꽃이에요. 이게 이쁘고, 요것도 이렇게 베고니아 이렇게 좋아해요. 그리고 요거는 내가 이제는 한번 해봤으니까 작년에 십 도 내려갔을 때 이게 뭉텅뭉텅 다 그냥 쓰러져 죽었는데 그때 구근이 나온 것 같아. 여기도 똑같이 구근. 감자 같아. 이만한 감자. <laughs> 이거 하나 두 개. 그러니까 겨울에는 이건 다 죽어도 구근만 그냥 꺼내놨다가 음, 다시 봄에 놔두면은 흙 위에 올려놓으니까 지가 뿌리 내리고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이거를 행잉으로 한 주황색 오렌지 칼라 이 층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아까 이렇게 리갈 이 차 어, 봄꽃 다음에 여름꽃으로 또 이렇게 활짝 펴서 너무너무 이뻐요. 음, 이것도 베고니아. 베고니아를 무지하게 좋아했는데 월동을 못해가지고 아 정말 렉스 베고니아 다 죽었어. 어, 왜냐면 지난 겨울에는 일 도까지 영 도까지 막 내려가 가지고 아 그냥 얼지 않으면 돼. 어느 온도가 영하 일 도니까 안심했다가 다 죽었어요. 새끼 친 것도 다 죽고 아 너무 아쉬워. 예, 베고니아. 요거는 꼬부리 베고니아. 베고니아 꼬불꼬불 꼬불꼬불한 이 모양, 이, 이게 이런 칼라 모양, 이렇게 색깔 이런 게 너무 이뻐요. 음, 베고니아입니다. 음. 나는 저기 크리스마스 릴리인가 그거 프린스 릴리라고 이름 알아갖고 왔는데 그건 포도나무, 음, 글을 보니까 포도나무 우리 둘째 딸이 <laughs> 포도 두 개, 두 그루를 갖다가 했는데 아 너무 과습돼서 죽는 것 같아서 안쓰러워서 하나 갖다 놨어요. <laughs> 와인, 와인 마니아 아이들이 이제는 포도 길러가지고 와인을, 와인 포도를 한번 해본다고 했는데 실패 같아서 내가 갖다 놓은 거예요. 이렇게. 음. 언제 하루 가서 갖다가 또 그대로 올려주려고 이렇게 싱싱한 거. 그래서 포도나무 뒤에 아래에 있는 거. <laughs> 그래서 요거 어, 베고니아 이거 음, 베고니아도 너무 좋고 요게 참 정말 요거 두, 두 깍지 갖고 왔어. 요거. 그리고 요것도 베고니아. 어우, 요것도 이쁘네. 요것도 드래곤 윙스 베고니아 이거. <laughs> 좋아요. 베고니아. 저도 베고니아 마니아입니다. 이렇게 베고니아 이뻐요. 이뻐요, 이뻐.
이렇게 베고니아입니다. 히히. 이 층에 올라서 오렌지 칼라 보여드릴게요. 요거, 요거 베고니아 오렌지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데 요건 짧게 짧게. 내가 바라는 거는 꽃이 다 지고 추운 겨울에 요 속에 구근이 있기를. 지금 파보기에는 좀 그렇고 구근에서 어, 없으면 생겼기를. 그래야지 월동을 하고 봄에 다시 피니까. 이게 베고니아 꽃 오렌지, 아까 그 빨간 거, 하얀 거, 그리고 오렌지. 그리고 베고니아가 어디 있냐면은 여기 있어요. 아이고, 베고니아 이게 어, 렉스 베고니아, 이게 이렇게 어, 포기로 된 베고니아, 구근이 아니라 이렇게 포기로 된 거. 아이고, 화, 이게 막 화상 입은 거야. 이게 더우니까 오그라들었네. 에이구, 요것도 이게 화상 입었어요. 더워. 너무 뜨거우면은 오그라들어. 이렇게 자르면은 아까워서 이렇게 물에 건강한 거는 담가 놓으면은 또 뿌리가 생겨요. 이렇게 뿌리가 생기면은 또 흙에다가 묻어놓고 이렇게 그러면 또 이렇게 새끼가 쳐요. 이렇게 새끼가 빠글빠글하니 이렇게 이게, 이게 많았는데 요거 요것만 그린하우스에 너무 이거는 살이 많으니까 수분이 많아서 넣어놓은 건 살았는데 밖에 있는 건 하루 아침에 오 도 하더니 이 도 삼 도에 내려가는 바람에 하루 아침에 다 죽었어요. 음, 베고니아. 요것도 베고니아. 요것도, 아, 이건 아직 꽃이 또 나오네. 이렇게 꽃이 봄에 다 꽃이 피고 지고 다 했는데 요건 또 나오네. 요것도 마클라타. 이것도 그냥 곰팽이에다가 뭐 난리 난 거를 잘라서 푹푹 꼽아 놓으니까 또 뿌리 내리고. 음, 요렇게 베고니아는 그냥 잎이 크니까 잎을 보는 거니까 이거는 물에 넣으면 뿌리 내리고 또 흙에 넣으면은 요렇게 새끼가 이렇게 이쁘잖아. 아까워서 아까워서 못 뿌리고 이렇게 놓으면은 지가 알아서. 이거 바이올레 어쩌나. 아, 그늘에서 커가지고 이쁘게 안 커서 내놨어요 그냥. 아, 방이 너무 뭐 다른 장소를 차지해서 이렇게 음, 음, 물이 필요하네. 물이 필요해요. 저저저저저저저저 이렇게. 음, 베고니아. 베고니아 너무 이뻐했는데 올해는 월동을 못해서 베고니아 대신에, 아, 집 공사 다 끝났으니까 들어가야 돼. 전기, 전기 이거 하는 거 포기하고, 포기하고 그냥 이거 solar light 하나만 이렇게 했어요. 이게 오렌지하고 반짝반짝 하더라고. 밤에 봐야지. 오늘 밤인데 충전이 됐는지. 이게 충전기, 이게 판넬. 음, 이렇게. 자, 이렇게 베고니아 사랑입니다. 이게 이거 바컨 베고니아 핑크. <laughs> 이렇게. 이거는 아, 이게 아무래도 꽃, 꽃이 얘네들이 버겁겠지? 잘라서 수분 그래도 어떻게 하냐. 이거 하얀 꽃 베고니아. 얘는 바컨 베고니아. 이거는 정말 몇 가닥 갖고 와가지고 이게 화분이 몇 개나 되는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그냥 뚝 잘라서 박으면, 흙에 박으면은 이렇게 어제 단발, 단발 시켜가지고 이렇게. 좋아요. 니가, 니가 미니, 니가 좋아 좋아. 자, 좋아요. 바이. 궁금증이 해소되셨기를. <laughs> 좋아요, 좋아. 아, 레고, 어, 제라늄, 제라늄 만 한 게 없어. 너무 화사하고 좋잖아요. 이 풍경이 난 참 좋아. 아, 멍 때리는 힐링 공간입니다. <laughs> 바이. 아하, solar light. 조금만 서운하니까 조금만. 아, 다른 불 너무 많이 안 켜도 괜찮을 것 같아. 멀리서 보면은 우리 집이 최고. 이게 엘이디 등 때문에 훤해 그냥. 아, 근데 이게 칼라를 주니까 더 이쁘네. 아, 저거 어, 오 불이었었나? 십 불이었었나? 저거 텐 달러였었나? 저런 효과를. 와, 좋아, 좋아요. 저거 하니까 그래도 크리스마스 기분 나네. <laughs> 아, 모기, 모기, 모기. 자, 여기. 음, 흙이 말랐나? 어, 흙이 말랐어? 안 되지. 그럼 물 좀 주고. 밤이라도 물 조금 주고 자야 돼요. 히히히. 이게 포크시아가 저저저저 여기 흙이 말랐어요. 안돼 안돼 안돼. 마르면은 안 돼요. 이렇게 풍성한데. 좋아 좋아. 물 먹자. 히히. 물을 밤에 물 주면 안 된다고 하는데 말려서 주면은 더 안 돼요. 밤새 죽으니까 기운 빠져서. 그래도 물 싱싱하게 시원한 물 먹고 회복은 해야 돼. 살짝 물 주고 아침에 상황 봐서 흠뻑 주고. 좋아요. 저저저저저저 이렇게 이렇게 이쁘게 폈는데 목말르게 하면 안 되잖아. 저게 우와 이게 제일 크다. 이거, 응? 이거 하나 둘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두 개인가? 세 개인데? 응? 끝이야가 두 개, 세 개인가? 나도 헷갈려요. 응. 이렇게 세 개만 가져왔었나? 응. 하나, 둘, 세 칼라, 세 칼라. 히히히. 이렇게 헷갈려. 하나 찾아서도 없으면은 세 개 가져온 거고. <laughs> 세 개. 이거 있던 거. 응. 이것도 있던 거. 이렇게 폼나게. 응. 응. 이것도 물 있어야 되겠다. 말랐어요. 응. 이게, 음, 얘는 괜찮고. 괜찮은 건 그렇지만 말랐으면 안 되니까. 음, 이럴 때 쌀뜨물 한 바가지 줘야지. 히히히히. 어디 있나? 간단히 해결해주고 들어가자. 그리고 어, 저 불 확인하러 나왔는데 이뻐 이뻐 이뻐요. 히히. 구구구. 여기도 어, 밤, 밤에 꽃동산 좋아요 좋아. 이렇게 좋아요. 음, 밤에도 한번 봐주고 이렇게 베고니아, 밤 베고니아. 와 진짜 이뻐. 얘는 베고니아가 참 이뻐요. 이뻐. 음, 꽃동산 밤에 보면 더 멋있네. 좋아 좋아. 아, 요거 요런 효과가 아, 솔라라잇이 이렇게 저 혼자 햇빛 보고 오늘 해외 별로 안 떴는데도 그래도 광선이 있었단 얘기예요. 응? 자, 좋아요 좋아.
즐거운 밤. 아, 무탈하니 집안에서도 깨끗하게 즐길 수 있었어요. 음, 쉬었어요. 푹 쉬고. 좋아요, 좋아. 헤헤헤. Bye. Bye bye. 시드니 오즈가든이에요. Bye. 아, 좋다. 호호호. 좋다. 히히히히. 좋아요.